그럼 이제 우리는 프레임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아까 엑셀, 아까 프레임을 지웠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다시 만들어 볼게요. 아까 뭐라고 했죠? 프레임 버튼을 누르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쭉 당겨주고 원하는 크기가 되면은 왼쪽 마우스 버튼을 놓아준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사이즈를 설정해준다. 천구백이십 그리고 이천. 그러면 프레임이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이제 어떤 안에 그림들을 그릴 건데요. 어, 보시면 이렇게 위, 왼, 오른, 왼쪽 윗부분에 뭐가 많아요. 우리는 여기 이 부분, 이 도형 모양을 고를 거예요. 보시면 도형도 모양이 많죠. 근데 대부분은 네모를 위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모 한번 넣어볼게요. 네모를 클릭. 똑같습니다. 프레임이랑 똑같이 원하는 위치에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주고요. 놓아주면 돼요. 오케이, 됐죠? 근데 우리가 이제 가끔씩 프레임이랑 이거랑 혼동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모 도형을 프레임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의 도형일 뿐이에요. 뭔 말인지 아실까요? 워드나 뭐 피피티나 했을 때 이 프레임은 피피티의 한 장이지만 이거는 피피티의 그냥 단순한 네모일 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미지를 빼거나 저장하거나 따로 만드실 때 어, 조금 힘듭니다. 그룹을 만들어줘야 되고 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프레임 안에, 이 프레임이라는 액자 안에서 작업을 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를 만들 수 있고요. 네모도 마찬가지로 클릭해주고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 가로 높이를 사백으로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네모의 위치도 바꿀 수가 있어요. 네모를 클릭한 후에 왼쪽으로 쭉 눌러준 상태에서 이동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선이 생기시죠? 이게 우리가 이 프레임이라는 곳에 중간에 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 프레임 액자 안에 중간에 위치한다. 근데 쭉쭉 당기다 보면은 지금은 네모의 중간과 프레임의 중간이 일치한다라는 거고요. 세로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전부 전부 해서 이 프레임의 정중앙에 네모가 올라갔다라는 의미입니다. 놓아줄게요. 왼쪽 마우스를 툭 놓아주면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도형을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이 오른쪽을 좀 자세히 볼게요. 이 도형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어, 먼저 천천히 다 볼까요? 그러면 이, 이쪽 con, 이 constraint는 제외하고요. 뭐 이런 것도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좌표. 이게 뭘까요? 한번 수정해 볼까요? 구백. 아, 이 프레임을 기준으로 구백 미터, 구백 픽셀 떨어진 단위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구나. 어, 그러면 여기에 적힌 거 말고 실제로는 어떻게 해볼까요? Alt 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네모 도형을 누른 후에 Alt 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얼마나 픽셀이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네모 키를 누르고 Alt 키를 누른 후에 이렇게 위치를 갖다 대면 우리가 원하는 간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는 X축, X축이 여기 가로선이거든요. X축 기준으로 구백만큼 떨어진 걸 설정했더니 어, 실제로 구백이 떨어져 있네요. 그럼 세로도 구백만큼 이동해 볼까요? 구백으로 변경을 하면요. 다시 Alt를 누르고 보면은 구백이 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형을 클릭해 주고요. 각도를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구십 도, 똑같이 구십 도는 똑같죠? 그럼 사십오 도 이렇게 도형이 회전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시 Alt키 눌러서 간격 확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다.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다. 근데 이게 숫자 입력을 안 하시고요. 보시면 다 비슷, 다 똑같은데요. 여기 도형 부분, 여기 각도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좌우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죠. 이거를 왼쪽 키를 누른 후에 쭉 원하는 방향으로 당기잖아요. 그럼 이렇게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신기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숫자를 안 입력하고 느낌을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급하게 어떤 분위기나 이런 거 무드를 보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십오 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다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어, 보시면 다시 도형을 클릭하고 보시면 여기 부분이 있어요. 뭘까요? 이게 이제 이 도형에 보시면 테두리에 이렇게 라운드를 줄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도형에 이렇게 라운드를 줄 수 있는 설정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도형을 이렇게 라운드를 줄 수 있다. 보시면 뭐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그냥 네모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 모서리를 깎아서 들어가는 디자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설정하는 섹션이다, 설정하는 부분이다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면요, 확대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하고 마우스 휠을 위쪽으로 보시면 네 개가 다 들어갔죠. 근데 우리는 네 개를 다 안 넣고 싶은 경우도 있어요. 그럼 도형을 클릭하고요.
여기 한번 볼까요? 이 부분? 이 버튼 클릭하면요, 우리가 코너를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각자 수치를 입력해서 상하 좌우를 다 조절할 수 있구나. 왼쪽 오른쪽 아래 왼쪽 오른쪽 다 조절할 수 있구나를 알 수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아랫부분을 영으로 줘서요. 지금 보면 위에만 라운드 처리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라운딩 처리가 위에 쪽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도형에서 또 색깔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 필이라는 부분에 여기 이 색깔 버튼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입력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 마젠타 컬러 에프에프 제로 제로 에프에프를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하다. 아, 근데 너무 쨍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이동해서 색깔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색깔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지금 이게 백 퍼센트에 지난 정도예요. 투명도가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투명하지 않다는 소리거든요. 백 퍼센트만큼. 근데 이거를 뒤에가 조금 보이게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퍼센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러면 뒤에 내용이 보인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이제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볼 수 있는데, 발음 실수했습니다. 스트로크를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요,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가 생겨요. 선이 생긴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선의 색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의 두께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안에 인사이드 안으로 만들 건지, 아니면 도형의 바깥쪽에 만들 건지, 아니면 중간에 겹치게 할 건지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확, 다시 확대 컨트롤 마우스 휠 눌렀을 때 지금 센터로 설정했죠. 그랬더니 이 도형의 크기는 저기 현재 있는 파란 선인데 이 선이 오 픽셀 오 픽셀씩 나눠 가진 거예요. 이해될까요? 다시 인사이드를 넣으면요, 이 도형은 파란 선인데, 파란 선 크기만큼인데 이 안에 선이 생긴 거고요. 아웃사이드로 가면은 이 도형의 크기는 파란 선인데 이 파란 선 바깥에 십 픽셀만큼 떨어져서 선이 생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스트로크 설정 방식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디에만 선을 만들 건지도 설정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아래에 설정하고 왼쪽에 설정하고 오른, 오른쪽에 설정할 수가 있다. 커스텀으로 좀 더 자세하게 똑같이 아까 그 테두리 만들 때 라운딩 할 때랑 똑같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선 두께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이십, 아래는 삼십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네, 똑같이 보면은 이 선에도 라운딩 처리가 아까 설정한 대로 위에만 되어 있고 아래는 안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영영으로 한번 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 도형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